안녕하세요. 뷰티박람회에 나와 있는 리포터 박경윤입니다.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. <laughs> 10대 분들의 외침이 아닐까 싶은데요. 이제 10대 분들 멋에 눈을 뜨고 멋 부리는 거에 한창 관심 많으시죠? 그분들을 위한 화장품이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. 그 현장 속으로 지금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. 10대를 위한 화장품, 오직 10대만을 위한 화장품 어떤 제품일까요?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제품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예, 저희 제품은요, 쥬크라는 브랜드고요. 10대 전용 천연 화장품입니다.
그러면은 10대. 저도 이제 뭐 중고등학교 학창 시절을 떠올려 보면은요, 가장 멋부리고 싶은 나이였던 것 같고, 이성의 눈도 뜨게 되고, 또 한편으로는 피부 트러블이 가장 심했던 나이가 아닐까 싶은데요.
예, 예,
그 친구들을 위한 화장품이라고 들었어요.
예, 맞습니다.
어떻게 이게 가능한 거예요?
시중에 나와 있는 성인 제품들을 청소년들이 쓰게 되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자극이 피부에 와가지고요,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가 있고, 또 기존에 피부에 트러블이 있는 친구들도 성인 제품을 쓰게 되면은 오히려 더 악순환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
네. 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청소년들을 위한 굉장히 순한 제품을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
순한 화장품이라. 그러면은 제가 이 테스트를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제 손등에다가 한번 그 느낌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
지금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이죠?
이 제품은 이제 로션이고요. 예, 로션인데 저희는 12무 처방을 했습니다.
로션.
그래서 피부에 좀 이렇게 자극을 수 있는 성분들은 다 뺐고요.
네, 네.
예.
네, 그래서 피부에 자극이 없이 순한 로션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. 발라보니까 약간 촉촉한 느낌도 나고요. 그 다음에 일단 끈적임이 없어요.
그렇죠.
저는 이렇게 화장 로션 같은 거 바르게 된 다음에 끈적끈적거리는 느낌 굉장히 싫어해가지고 오히려 지성임에도 불구하고 가끔가다 건성 화장품을 쓰게 될 때가 있거든요.
예.
그런데 이렇게, 그리고 윤기 보이시죠? 이런 느낌.
예.
진짜 이 10대 분들이 이 물광 피부, 꿀광 피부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하는데요. 12가지 무성분이라 와, 진짜 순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천연 화장품이라고 들었어요.
예. 저희 원료들을 뒤쪽에 잠깐 보시면은 석류, 무화과, 오디 등등 굉장히 천연 제품들을 원료 베이스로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천연에서 나는 원료를 가지고 10대 피부에 딱 닿았을 때 그 느낌은 누구보다도 부드럽고, 왜 우리 아이들 엉덩이 이렇게 만지면은요 토실토실한 그런 부드러운 순살 같은 그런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요.
예.
그런데 제가 또 하나 눈에 들어왔던 게요, 바로 이 디자인이에요. 이게 어떻게 화장품으로 보입니까, 여러분? 소꿉놀이 장난감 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이 디자인에 대해서도 소개 좀 해주세요.
예. 청소년들은 굉장히 패션에도 이제 눈을 뜨는 것뿐만 아니라 굉장히 민감한 나이인데, 제품 한 개도 그냥 갖고 다니면서 화장품뿐만 아니라 한 가지 패션 소품으로서 어떻게 좀 의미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저희가 특별히 콜라보레이션 작업을 해가지고요.
맞아요. 네.
특별히 각각 다른 디자인으로 이렇게 개성 있게 만들어 봤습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파우치에 다 하나씩 넣어가지고 다녔을 때 누구보다도 예쁜 파우치, 누구보다도 탐나는 파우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
예.
지금 구성이 굉장히 많아요.
예, 예.
기초 제품부터 시작해서 또 다른 제품들은 어떤 게 있나요?
기본적으로 저희는 기초 제품 로션, 토너 이외에도 이제 올인원 크림 제품이 있습니다.
올인원. 네.
올인원 크림은 아침에 학생들이 시간이 없을 때 에센스 크림 로션을 한 번에 바르고 학교 갈 수 있도록 만들어 본 제품이고요.
네. 네.
마찬가지로 여학생용 제품뿐만 아니라 남학생용 제품도 같이 있습니다. 그래서 커플 제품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.
네. 네.
그리고 또 이제 얼굴에 화장을 했으니까 세안을 할 수 있는 클렌징 폼 클렌징도 있고, 또 핸드크림, 그리고 이제 귀여운 비비크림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폼클렌징. 네. 네. 핸드크림. 아, 맞. 네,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10대 때 이 학교에서 선생님이 그렇게 화장을 하지 말아라 말아라 했는데도 티가 안 나는 화장품들 많이 골랐던 것 같은데요. 10대 분들 오늘 이 기업을 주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리포터 박경윤이었습니다.